네, 반갑습니다. 프로토 131회차 축구 <clears throat> 분석해볼 거고요. 일단 어제는 경기가 없어서 NBA 쪽은 좀 공유를 방송을 안 했었는데, 이거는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린 건데 여기부터죠. 네. 제가 배팅 라인 이렇게 정해서 올려드렸던 거는 거의 다 맞아 들어갔고요. 그래서 오늘 배팅한 거는 브루클린, 프렌에 댈러스 프렌 요거 가서 맞았고, 배팅 라인 해놨던 거 거의 다 맞았고, 지금 누적해서 좀 보고 있는데 현재 총 71경기 분석해서 적중은 61%, 비적중은 39% 정도 되는데, 일단 비율, 적중률 좀 계속 향상할 예정에 있고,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자정에 올려드린 건데, 자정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라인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도 이거 언더 간 거는 이거 좀 불안해서 이건 다 라인 터치했고, 그리고 오버 뜰만한 경기, 그리고 이제 풀엔 뜰만한 경기들, 오늘 결국 3풀엔이 떴죠. 떴는데 경기는 승패로는 거의 다 잡아냈어요. 이거 댈러스는 역배일 것 같더니 결국 역배를 떴죠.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자, 축구로 바로 넘어갈게요. 축구는 일단 첫 경기는 이제 프랑크부터인데, 배당값들 안 좋은 거는 이제 되도록이면 지울 거예요. 왜냐면은 가서 서로 득볼 건 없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반대로 너무, 너무 나와서 이게 참 그래요. 컵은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늦게 올리는 게 이게 가는 게 맞나? 싶은 것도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늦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첫 경기는 이제 프랑크랑 이제 글라트바흐 경기인데, 자, 프랑크가 현재 배당값은 상당히 좋은데 좀 몰리기는 했어요. 프랑크가 그래도 홈에서는 글라트바흐를 좀 꾸준하게 좀 잡아내고 있는 편이라 일단 요거는 승 쪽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고, 그렇다고 글라트바흐 최근 흐름은 좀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저는 자, 홈이기도 하고 근데 컵인 게 살짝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요 승 쪽으로 나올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핸디 쪽은 이긴다고 하면 이거 햄무도 보이긴 하는데 이게 햄무 쪽이 좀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햄무보단 뜬다면 좀 마인이 낫지 않을까? 더군다나 홈이고 그래서 이건 정배 쪽으로 정배의 마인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페예노르트랑 약국인데, 저는 약국이 지금 배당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저는 무도 뜰 수 있다고 좀 보고 있는 배당이긴 한데, 3호 자체가 배당 배출률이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해외 배당으로만 본다고 하면 지금 현재는 뭐 페예노르트가 좋기는 하죠. 그래도 저는 약국이 조금 더 비벼주지 않을까? 약국은 최근에 이제 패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저는 무승부라도 좀 캐줄 걸로 좀 보고 있는 거긴 한데, 뜬다고 하면 역배? 저는 그래서 이거는 역배가 좀 더 좋아 보이고, 전 개인적으로 요거 아까 첫 번째 경기는 네, 정배, 그리고 여기 약국 경기는 프레는 가져가 볼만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약국 경기는 프렌 쪽 일단 보도록 할 건데, 찝찝한 건 요 마인이 3배당이라 이거 마인도 뜰 수 있는데, 저는 그래도 약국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경기고, 여기는 뭐 큰 이변 없는 인테르 뭐 정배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요게 상당히 좀 그래요. 지금 햄무가 배당 자체가 너무 낮게 책정돼 있어서 이게 사고보다는 거의 한 점차 승부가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인테르 또 원정이기도 하고, 저는 그래서 여긴 햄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리버풀 정배가 해외 배당에선 조금 흐르곤 있는데 좀 많이 흘러요. 근데 거꾸로 브라이턴이 리버풀한테 그나마 그래도 좀 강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컵 경기도 감안, 그리고 브라이턴이 홈에서 리버풀을 좀 잘 잡아냈어요. 그리고 홈 최근 3경기에서는 2승에 1무, 그리고 최근에 리버풀 마지막 경기는 이제 리그 끝날 때죠. 그때 리버풀이 홈에서 한 점 차로 잡아내긴 했는데, 저는 브라이턴이 최근 행보도 그렇고 이게 지는 그림은 좀 잘 안 보여요. 저는 그래서 요거는 무승부 정도는 충분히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요거는 네, 프렌이죠. 저 프렌은 네, 배출률은 나쁘진 않은데 여기도 마인 값들이 좀 조금 다 불안하게 형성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인츠랑 바이에른 뮌헨인데 여긴 이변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충분히 마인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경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탈하고 이제 몬차인데, 지금 이제 아탈이 몬차한테 상대 전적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항상 마인을 했었는데 오늘 너무 몰려 있어요, 아탈 쪽으로. 그래서 아탈이 잡아내기는 할 건데, 저는 잡아낸다고 해도 이게 큰 점수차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몬차가 이제 실전 비율이 많이 높지가 않은 팀이라 저는 아탈이 똥줄 따가 저는 햄무를 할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햄무 쪽 보면은 저는 요거 햄무 배팅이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요 아탈 햄무고, 자, 그리고 이제 빌라랑 수정궁인데, 자, 현재 배당값으로는 그렇습니다. 현재 배당값으로는 수정궁이 토트넘도 잡아냈었고, 근데 빌라 홈인게 걸려도, 하지만 이거는 컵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무승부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솔직히 배팅할 경기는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굳이 보자면 이거는 무승부 정도로 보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프렌 쪽은 1.78이 13번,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이거는 햄무에서 마인 정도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무랑 햄무는 한 끗 차이라 저는 그래도 마인보다는 만약에 정배 쪽으로 나온다고 햄무 정도 보고 있는데, 그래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가 배팅 라인에서 좀 제외하고 본 경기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맨유랑 레스터인데, 맨유 이제 감독이 이제 경질 당했죠. 그래서 초반 원래 감독 바뀌면 또 애들도 열심히 뛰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나올까? 저는 그래도 일반승은 좀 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도 3.40이에요. 근데 맨유 햄무 굉장히 많이 몰려있어요. 이게 원래 이 1.69가 마인이 떴다 하면 잘 주는 배당인데 맨유기 때문에 마인을 갈 수가 없어요. 저는 그래서 요거는 마인에서 햄무로 틀은 케이스고요. 마인 뜰 수는 있어요. 근데 최근 맨유를 본다면 마인을 갈 수 있을까? 요 생각이 제일 큽니다. 근데 이거는 베팅할 경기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뉴캐슬하고 첼시인데, 자, 다시 만났어요. 네. 자, 주말에는 첼시가 2대1로 꾸역승으로 잡아냈는데 또 만나네, 이번에 홈 원정 바꿔서. 저는 그래도 첼시가 최근에 굉장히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근데 문제가 이 3.35 여기 이 경기 자체를 무승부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배팅해도 될 만한 경기라고 보고 있는데 몰린다고 하는 느낌. 그리고 보시면 자, 배당 책정값을 보면은 자, 프렌이 1.43. 왜냐면은 지금 정배랑 역배랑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배보다는 역프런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 자, 닭집이랑 맨시티인데, 자, 흥민이는 뭐 결장이 뭐 확정이죠. 확정적인데 지금 현재 좀 배당값으로 보면 토트넘 배당 쪽이 상당히 많이 내려가고는 있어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거는 지우개를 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그냥 뭐 분석 방향대로 보면은 네, 토트넘 정배에 그 다음에 프렌 쪽 이렇게 보겠는데 이거는 좀 지우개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이렇게 좀 분석해봤고요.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됐다고 하시면은 구독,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간이 8시 45분이네요. 좀 늦었네요. 그래서 빨리 업로드 해야 되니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